안녕하십니까, 골다방 크루입니다. 엄청난 정말 살이 타들어갈 말도 안 나오네. 이런 날씨에 축구해도 되나? 죽는 거 아닌가요? 이런 날씨에 축구하면. 어우, 저 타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너무나 더운 것 같은데 선수들은 얼마나 더 힘들지. 뜨거운 날씨지만 우리 수원 축구를 뜨겁게, 뜨거운 날씨에 뜨겁게 한번 사랑해보는 걸로. 멘트 괜찮았죠? 네. 오늘 크루원들 저희 많이 결장을 하는데요. 일단 하늘이는 부산으로 휴가를 갔고요. 브라이언은 미국 뉴욕으로 출장을 갔고, 또 우리 강유님께서는 또 일이 좀 새롭게 시작하는 일이 있으셔가지고 바쁘십니다. 동열이도 없고 종범이도 없고, 네, 동열이도 없고 종범이도 없고.
다 식어가지고
우리 식은 거 좋아해요.
그래.
찬밥 좋아하고.
어머니.
집에서 찬밥이고.
재밌었어요, 근데.
아, 근데 그 일류첸코 퇴장이 맞아요?
거의 90분 동안 무릎 꿇고 있었어요.
<laughs>
그러지 말라고. 어디 가서 무릎 꿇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아, 오랜만에 좀 많이 쫄깃쫄깃하고, 쫄리기도 하고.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재밌었죠.
4대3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멀리 가서 그 정도 해주면
보람 있죠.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너무 재밌죠. 변성환 감독도 다시 나와서 인사해주고 이런 것도 분명히 다 팬들한테 전해졌을 거고.
전남 원정이 제일 힘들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거 까르보나라.
맞아요.
제 최애.
진짜요?
제 최애 진짜. 제가 이거 시키잖아요. 그럼 다 무시해요 주변에. 바삭한 거. 근데 이게 주변에서 다 먹어보고서 다 오! 진짜.
맞아, 맛있는 거예요.
이준아, 엄청 안 보고 싶었어?
아.
배달 바로 안 하네?
아.
아니, 근데 보고 싶긴 했어요.
보고 싶긴 했어? 왜 전화를 안 했어?
저 전화번호가 없어요.
핑계야.
아, 진짜요?
그럼 물어봤어야지.
아, 봐봐요. 저 진짜 전화번호.
그럼 왜 삼촌 전화번호 안 땄어, 왜?
아빠가 안 줘요.
아니, 직접 물어보면 되잖아.
내가 알아. 내가 아빠 전화번호 알아. 저장해줘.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사라진다고? 자, 다 들어갈 것 같아. 아. 수원 언제나 우린 다 함께. 수원 언제나 우린 다 함께. 우원 언제나 우린 다 함께. 우린 다 함께. 나의 사랑 나의 수원 오 좋아 오직 너만을 사랑해. 상대가 도균이 형이거든요.
용현이 형 오늘 짓밟아야 됩니다. 무조건.
서울 이랜드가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또 혈 뚫어주는 그런 불상사가
네, 오늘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의 강성진. 우리의 강성진이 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아니, 할복을 했더라고요?
뭐 탈북은 지능순이라 그러던데 <laughs> 이제 어떨지 한번 지켜봐야겠죠.
기대할 겁니다, 강성진 선수. 김민우도 왔어요.
예. 저는 김민우 사실 약간 호불호가 있긴 한데 옛 추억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너무 반기고 잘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김민우 선수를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개인적으로.
맞아요.
네. 그리고 떠나갔을 때, 중국 갔을 때 저는 마음을 접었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온다 하니까 솔직히 헤어진 여자친구가 다 찌질대는 느낌. 그리고 잘해준다면 받아줄 준비가 돼 있다.
헤어진 여친 잘 있는지. <laughs>
자니? 이런 거. <laughs> 아, 일류첸코가 안 나오니까는 김지현이 올라가고 강윤묵이 나온 거라 봐요.
사실 강현묵 자리에 이제 파울리노를 우리가 생각했던 건데
파울리니 또 사이드를 미룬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막 올라가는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맞아요.
그냥 차분하게 하는 것 같아.
왜냐면 최근에 계속 막 높게 올라가서 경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아, 역시나 파울리뉴가 사이드로 찢어져 있네.
여기 10분 지났는데 이런 경기력이면 이제 버너스님이 엄청 화를 내고 있어요.
카톡에 또 쌓여있을 것 같은데? 확인해볼까?
버너스님이 또 가만히 안 있어.
예, 와 있잖아. <laughs> 아, 중앙에 일류첸코 없으니까 줄 데가 없다십니다. 역시 냉철하게 볼 줄 알아요.
전력 분석관으로서 어디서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쟤네 3백인가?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오스마르 측으로. 이제 볼싸움 할 때 오스마르가 중원까지 이렇게 나오면서 가담해주는데 솔직히 잘하긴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상대로 할 때 항상 잘. 야, 먹었다고? 블루윙 수원 블루윙 우리 수원 영원히 수원 랄랄라 블루윙 수원 블루윙 블루윙 수원 블루윙 우리 수원 영원히 수원 랄랄라. 어! 에이! 에이! 이걸 안 본다고? 오케이! 공교롭게 아까 제가 양형모 선수로는 조금 1부에서 힘들지 않을까를 약간 했는데 거짓말 안 치고 10초 뒤에 바로 네, 주둥이가 문제인가 봐요.
네, 이 결과는, 오늘의 결과는 이제 지미스님이 몽땅 덮어 쓰는 걸로.
제발, 제발 부탁합니다. 나이스! 축구는 기세다! <laughs> 전반전은 이렇게 1대0으로 끝이 났고요. 다행인 거는 후반에 교체 투입할 카드가 꽤 있다는 거.
하늘이가 부산 휴가를 갔는데 우리 회사에 롯데자이언츠 팬이 이제 하늘이가 있고 그다음에 또 한 명이 있어요. 근데 둘이 맨날 저랑 싸우거든요. 롯데 팬 친구는 롯데가 우리나라 스포츠에서 응원을 제일 잘한다. 그리고 저는 수원이 제일 잘한다. 맨날 이거 갖다가 이제 논쟁이 붙으면 하늘이는 중간에서 난처해요. 또 제가 상사이기 때문에. 근데 요번에 부산을 휴가를 가는데 롯데 경기 보러 간다고 웃으면서 가더라고요. 아주 그냥 입이 여기 귀에 걸렸어 그냥 아주. 위장 개랑이지 않을까 이쯤 되면. 그리고 피아 식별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뒤에 휴가 갔다 일주일 뒤에 만날 텐데 형은 미지근한 거 싫어하거든요. 뜨겁게 수원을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M석이 그다음에 W가 적인 것 같아요.
요거를 플래시에다 붙여서
플래시에다 붙여서. 두 장을 겹쳐서 붙여야
파란색이 나온다. 근데 이거 이겨야죠.
그죠?
<laughs> 지금 이거
근데 언제 하는지 모르겠어요. 전광판 아니면 하프타임일 수도 있고.
아, 여기가 파란색이고 하얀색이고 빨간색이고. 어디라도 꿈속이라도 널 따라가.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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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레 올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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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백적의 챔피언. 어디라도 금속이라도 널 따라가. 와우! 와! 레오 레오 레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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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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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백적의 챔피언. 어디라도 금속이라도. 오, 1대1해! 아. 바보 수원 카페오 우리 함께 승리로 바로 수원 카페오 우리 함께 세계로 나가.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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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아, 시원해, 시원해. 오케이! 피지마, 피지마. 아우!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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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서울이랜드가 경기를 너무 잘해요. 얄밉게 잘해요. 마지막.
정말 더운 날씨에 꾸역꾸역 참고 와서 했는데 승리하지 못하고 더 암울한 건 오늘 같이 본 사람 중에 저만 내일 출근합니다. 다 휴가입니다. <laughs>
저 휴가입니다.
전 내일 출근합니다.
<laughs> 내 출근 잘했어.
진정한 최전선으로 뛰어듭니다. <laughs>
집에 와서 늦잠 잘 겁니다. <laughs>
7시 반에 전화 한번 드려서 모두 기상시키고.
전화 좀 꺼놓고.
<laughs> 너무 아쉬운 날이었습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뭐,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또 우리 할 거 해야죠.
또 천안 그죠? 그래도 천안 가서 시원하게 호두과자 먹으면서
예. 끝나고 또 소리 한번 질러주시고요.
또 호두과자 장인 한 분 계시잖아요.
죽다 살았어. <laughs> 야, 껍질 벗기고 막아! 껍질 벗기고 막아!
그 친구 <laughs> 결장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사실상 변명할 수 없는 완패라고 생각을 하고요. 분하고 또 끝났을 때 그 상대 서포터들이 또 안방 점령한 것처럼 이렇게 좋아할 때도 이렇게 자존심도 상하고, 또 서울 이랜드한테 이렇게 무릎 꿇고 솔직히 코리아컵 말고는 지금 이긴지를 못했거든요. 또 오늘 인천이 안산을 크게 이기면서 또 우리와 승점 차가 10점 차로 벌어졌는데, 사실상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운 싸움을 이제 계속 해 나가야 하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 그럼에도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은, 제가 오늘 N석에 그 동료들 지치지 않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 자신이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응원하다가 그 현기증이 조금 나갖고 막 이렇게 핑핑 돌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똑같이 힘들고 지치고 할 법한데 멈추지 않고 응원하는 또 동료들 보면서 제 마음속에서 또 위로를 받고 큰 용기 받고 갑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더 힘을 내서 결코 쓰러지지 않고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천안전인데 꼭 이겨서 다시 한번 계속해서 순위 싸움 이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패배한 경기를 편집하는 <laughs> 건 사실상 폐기할까 <laughs> 싶은데, 그래도 이것도 다 우리의 역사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 품어 안고 반드시 이기는데 밑거름이 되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지치고 타들어가는 날씨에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다음에 꼭 이기는 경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골다방 크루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